사람의 인생에는 끝났다고 믿었던 이야기가 다시 고개를 드는 순간이 있습니다. 그 순간은 기쁨보다 혼란에 가깝습니다. 그 사람은 이미 제 인생에서 떠난 사람이었습니다. 스무 해 동안 저는 그렇게 믿고 살아왔습니다. 다시는 돌아오지 않을 사람이라고 마음속에 묻어두고 말입니다. 제 이름은 김순자입니다. 천구백오십삼 년 전라북도 군산에서 태어났습니다. 어릴 적부터 바닷바람을 맞으며 살아왔지요. 스물다섯이 되던 해 시장에서 생선을 팔고 있을 때 그 사람을 만났습니다. 박영수. 말수가 적고 항상 고개를 숙여 인사하던 사람. 그 시절 사랑은 말보다 행동이었습니다. 그는 매일 아무 말 없이 제 앞에 섰습니다. 오늘도 수고 많았어요. 그 말 한마디가 이상하게도 마음을 놓이게 했습니다. 연애는 길지 않았습니다. 서로 가진 것도 없었고 미룰 이유도 없었지요.
What is freshest today?
결혼식은 동네 회관에서 했습니다.
Uh, job.
하객은 많지 않았고 잔치상도 소박했습니다. 그래도 그날만큼은 세상에서 제일 든든한 사람이 생긴 기분이었습니다. 결혼 후 남편은 바다로 나갔고 저는 집을 지켰습니다. 첫 아이를 안았을 때 남편은 울었습니다. 이 아이만은 내가 꼭 지킬게. 그 말이 아직도 귀에 남아 있습니다. 둘째까지 태어나고 집은 늘 북적였습니다. 가난했지만 웃음이 많았고 하루가 짧았습니다. 그 시절엔 행복이 사라질 수 있다는 생각을 해본 적이 없었습니다. 천구백팔십오 년 가을 태풍이 몰아쳤습니다. 바다는 거칠었고 배들은 하나둘 연락이 끊겼습니다. 그날 아침 남편은 말했습니다. 이번만 다녀오면 며칠은 쉬자. 그 말이 마지막이 될 줄은 몰랐습니다. 배는 돌아오지 않았고 사람들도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며칠을 기다렸고 몇 주를 버텼습니다. 그리고 사망 처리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저는 영정 사진을 받을 수 없었습니다. 아직 못 떠나 보냈으니까요. 그렇게 남편은 실종자가 되었고 저는 남겨진 사람이 되었습니다. 아이 손을 잡고 바다를 보며 하루에도 몇 번씩 기도했습니다. 혹시 어딘가에서 살아있지는 않을까? 그렇게 하루가 가고 한 달이 가고 일 년이 갔습니다. 아이들은 자랐고 저도 늙어갔습니다. 생활은 저를 기다려주지 않았습니다. 시장에서 반찬 가게를 시작했습니다. 새벽에 일어나 김치를 담그고 나물을 무쳤습니다. 손은 늘 소금 냄새가 났고 마음은 늘 텅 비어 있었습니다. 명절이 가장 힘들었습니다. 아이들은 아버지 이야기를 점점 하지 않았고 저는 더더욱 말하지 않았습니다. 꿈을 꿨습니다. 문을 열면 남편이 서 있는 꿈. 아침에 눈을 뜨면 그 꿈이 현실보다 더 선명했습니다. 기다림은 시간이 아니라 삶이 되었습니다. 스무 해가 그렇게 흘렀습니다. 아이들은 각자 가정을 꾸렸고 저는 혼자 남았습니다. 이제는 기다림에도 익숙해졌다고 생각했습니다. 이천오 년 여름 전화 한 통이 걸려옵니다. 낯선 번호였습니다.
김순자 씨 맞으십니까? 그 목소리에 심장이 덜컥 내려앉았습니다. 상대는 남편의 대학 동기라고 자신을 소개했습니다. 그리고 믿을 수 없는 말을 했습니다. 그 사람 살아 있습니다. 순간 아무 말도 나오지 않았습니다. 스무 해를 어떻게 버텼는데? 그 말 한마디에 모든 게 흔들렸습니다. 며칠을 잠들지 못했습니다. 분노도 아니고 기쁨도 아니었습니다. 그냥 허무했습니다. 통영으로 간다는 말에 짐을 쌌습니다. 다리가 떨렸고 숨이 가빴습니다. 그 사람을 보게 되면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몰랐습니다. 골목 끝 문이 열렸습니다. 그 사람은 제가 알던 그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너무 늙어 있었고 너무 낯설었습니다. 그는 울면서 말했습니다. 사고 후 기억을 잃었고 새 삶이 시작됐다고요. 이미 다른 가족이 있다고요. 이상하게도 화가 나지 않았습니다. 그를 기다린 스무 해가 부정당한 느낌은 아팠지만 분노는 아니었습니다. 그저 아, 사람은 이렇게 늙는구나. 그 생각뿐이었습니다. 돌아오는 버스 안에서 창밖을 바라보다 깨달았습니다. 저는 이미 혼자서도 잘 살아왔다는 것을요. 아이도 키웠고 삶도 버텨냈습니다. 기다림은 헛되지 않았습니다. 그 시간 덕분에 저는 여기까지 왔습니다. 사랑은 붙잡는 것이 아니라 보내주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이제 저는 기다리지 않습니다. 오늘을 살아갑니다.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스무 해의 기다림은 제 인생의 일부였고 이제는 조용히 놓아줍니다. 오늘도 저는 제 하루를 살아갑니다.